이렇게.
아, 이거, 아, 이번에 좀 책이 나왔는데, 이게 뭐, 책을 쓰면서 또 네 생각 많이 나더라고.
네. 아,
그래서 네가 아무래도 이제 이런 저기 뭐, 마케팅 관련 저 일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 이 내용들이 좀 도움이 될까 해서, 어, 책을 좀 가져왔지.
네.
그래서 뭐, 아, 어, 아이, 뭐, 나도 뭐, 나도 편하게 와가지고, 아이고, 이거.
제가 이렇게 추리닝 입고 있는데. <laughs> 네. 아니.
일단 한번 봐봐, 이게.
네, 감사합니다.
어, 음, 음, 음.
마케팅의 마법. 저자가 강동성님, 우리 형님.
그래, 너랑 나랑 지금 한 십, 십 년, 십오 년, 십오 년, 됐- 아니다, 십 년 됐나?
네. 가까이 됐죠. 그래서 십 년 됐죠, 십 년.
십 년 정도 됐지.
네.
음, 그래.
야, 목차가 엄청 많네요.
음, 여기 이제, 음,
목차가 이백팔 개. 와.
이백 개, 딱 이백 개 주제로.
이백 개.
어, 이백 개 주제.
이백 개 주제로 목차.
음, 이백 개 주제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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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이거, 야, 이러면은 필요한 것만 꺼내서 봐도 되겠네. 필요한 건 거의 다 있다고 봐야 되네, 지금.
어, 그럼 뭐, 아, 좀 뭐, 익숙한 내용이 있나?
회사들의 성공 사례들이 또 많이 있겠네요, 여기.
음, 음. 그래서 뭐,
어, 그리고 우리 회사에 했었을 때 했던 것도 뭐 one source multi using 같은 그런 것들도 있고, 어, 백이십일 페이지.
음, 음, 그치. 음, 음, 음. 그 뭐, 요즘 어때, 뭐, 사업은 괜찮지?
그럼요, 잘 되고 있고.
어, 음,
근데 일단은 우리가 이제 이거를 이렇게 뭐 책도 주시고, 전 차, 책을 또 형님이 쓰시는 걸 생각도 못 하고 있었는데, 요즘에 운동을 안 오시길래 무슨 일인가 그러고 있었는데 조용하셨는데 책 쓰시느라고 그랬나 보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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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책, 음, 책도 쓰고 지금 관절도 안 좋고 그래가지고, 재활 좀 하고 있었어.
음,
음, 음, 음, 음, 그치.
제 생각에는 이게 또 내용이 좀 진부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 손님분들이 혹은 이 구독자, 어, 그 책을 읽으실 분들, 잠재적인 손님분들, 이런 분들이 좀 실생활에 유용한 그런 이야기들, 그런 것들을 좀 제가 오늘 그러면 말씀을 좀 드려야 되겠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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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사실은 마케팅이라는 게, 어, 우리가 직간접적으로 교수님들도 지식을 팔고, 우리가 직간접적으로 인구의 우리나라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다 뭐 파는 데 종사한다, 뭐 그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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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치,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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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떻게든 우리가 또 이 책도 파는 거고, 어, 저도 뭐 이제 물건 유통을 팔았고, 지금은 이제 우리 여기 바깥에 있는 테니스장을 또 하지만 이 테니스장도 부동산도 누군가 판 거고 산 거고, 그리고 장수도 대관하는 거고 파는 거고, 그래서 이 파는 것에 대한 것들이 정통이 좀 있어야, 어, 되는데, 이 책이, 책은 사실 누구나 쓰잖아요, 요즘에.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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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네, 그리고 마케팅도 저도 어중간한 회사 마케팅하는 담당자 실무자들보다 제가 경력이 더 오래된 거기 때문에 실전에서 제가 돈 쓰면서 배운 그런 경험이 엄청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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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가 진짜 마케터지. 사실 뭐 대표긴 하지만 뭐 마케터라고 봐야지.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요즘에 좀 가짜 마케팅 전문가들, 그런 분들이 또 전화가 많이 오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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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
그 예를 들어서 뭐 이십 대 초반 그런 분들 다 그렇게 생각하는 건 아니지만 경력이 부족하신 분들이 뭔가를 우리 회사를 위해서 해줄 수 있다라는 그런 마인드로 접근을 많이 하시는데, 이제 저는 형님과 제가 이천십 년에 사업자 돼서 이천십칠 년까지는 소방군 쪽 납품하는 데다가 좀 많이 이제 좀 치우쳤고, 십칠 년부터 저희가 장갑회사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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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음, 음, 그치, 그치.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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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장갑회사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그 저한테 도움을 많이 주셨죠. 이제 민간 시장.
어, 그치.
그 민간 시장 처음에 진출을 못하고 있을 때 이제 형님 만나가지고 제가 진출하게 됐고, 그렇게 되면서 저희가 정말 뭐 큰 회사들이 보면 좀 우습겠지만 저한테는 이제 그래도 큰 자산이었는데, 그래도 하루에 뭐 택배 진짜 천 개씩 할 정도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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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음,
그러면 또 우리가 장갑 회사잖아요.
그치. 음,
그래서 그 장갑이 특수장갑 쪽은 입찰에 의해서 움직이지만 민간 시장에서 장갑은 우리가 겨울에 쓰기 때문에 경쟁자는 많이 없지만 항상 이제 좀 어디다 팔아야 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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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음, 음, 음,
그런 생각을 진짜 많이 했을 때 그 민간 시장에 약간 우리가 그 one source multi using 딱 때리면서 장갑은 선물 받으면 좋지만 자기 돈 주고 사기는 처음에는 좀 약간 주저하는 그런 아이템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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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근데 우리가 그런 것들을 잘 타개하면서 매출이 거-, 정말 많이 늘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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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많이 늘어서 제가 지금의 이제 이런 상황까지 오게 된 건데, 그런 스토리들이 사실, 어, 어떻게 보면 이게 교회로 따지면 간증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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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것들이 오히려 우리 손님분들이나 이제 많은 대다수의 유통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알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되게 귀한 분을 모시고 이렇게.
음. 그래. 이게 또 뭐, 나는 그냥 책 선물하러 왔다가, 또 이게 뭐 이런 자리를 또 마련해줘가지고.
네.
음, 음,
네, 그래서 저만 아는 게 아니라 이제 또 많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래서 정말 진짜 마케팅 전문가를 각 회사들이 좀 모셨으면 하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제가 좀 뭐 이제 저도 형님 한번 어떤 사람인지 제가 너무 잘하니까 어, 우리가 돈 쓰면서 <laughs> 시간 쓰면서 서로 그 사인, 그리고 저도 돈 많이 벌었고 형님 덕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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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음, 음. 그렇지. 아유, 뭐, 또 뭐, 그 나도 이제 여러 클라이언트를 만나지만, 네.
네.
이게 사실 이제 뭐 내가 제안해줘가지고, 뭐, 그거를 받아들인 사람들도 있고, 못 받아들인 사람들도 있거든. 뭐 대부분 받아들이긴 하지만. 근데 적극적으로 받아들여가지고, 뭔가를 하겠다. 그건 쉽지 않거든. 근데 너는 그때 내가 뭘 해도, 아, 아, 좋습니다. 가시죠, 형님.
그렇죠.
어. 근데 그런 게 되게 이제 그 힘이 되더라고.
아.
근데 그런 게 결과적으로 이제 잘 맞아가지고, 뭐 좋은 결과물로 나왔던 것 같아.
네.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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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즘에 마케팅 하시는 분들이 돈을 쓰기 때문에 이제 클라이언트들은 빨리 결과를 얻어야 돼서 조급하고, 근데 그럴 거면은 우리가 전문가라는 분들을 모시기가 쉽지가 않는 거잖아요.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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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당시에 그런 생각이었죠. 내가 전문가를 모셨으면 그 전문가의 의견대로 일단 무조건 간다.
음, 음, 어,
그, 나보다는 더 잘 아니까 전문가니까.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그거를 그래서 이제 완전히 이제 제 그 자아를 빼고 접근을 했었을 때, 처음에 그 one source multi using 같은 경우에도 사슴가죽 장갑 노란 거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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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장갑도 그게 그렇게 터질지 몰랐어요.
음, 그치, 음, 음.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다 터져버려서 어, 그때 좀 이제 신뢰하기가 좋았죠.
아, 그래. 아이, 뭐, 음, 뭐 더 잘했어야 되는데.
어, 첫 판부터 터져버리니까. 좋은 케이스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음,
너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그래서 일단은 뭐, 지금 저는 그 카이맨 코리아라는 장갑 회사를 운영했잖아요.
음, 음, 음,
지금도 하고 있고. 그 장갑 회사가 이제 우리가 블루 ocean, lake, 뭐, 레드 오션 뭐 이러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제가 항상 혼자 만들어낸 말이 있어요.
음, 그치, 그치. 음, 음.
블루 레이크.
블루레이크.
그게 뭐냐면은, 아, 그렇죠.
혹시 뭐, 골- 골프장 이름 같은데?
뭐, 어, lakeside 그런 느낌.
<laughs> 음,
어.
어, 레드오션은 경쟁이 심하잖아요.
음. 음.
근데 블, 아니, 이제 그리고 블루오션은 경쟁자가 없다는 뜻이잖아요, 보통.
음. 음. 음.
근데 경쟁자가 없어도 수요층이 많지가 않으면 그거는 오션이 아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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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장갑이 딱 그랬어요.
음.
장갑을 덜컥 미국에서 수입한 거를 받아갖고 왔는데 팔 데가 없는 거예요.
아. 음. 음.
근데 그때 제 전 재산을 거기다 대학교 때부터 막 동대문 야시장에서 장사하고 막 공부도 하면서 그 야시장에서 새벽에 막 하고 세 시간 네 시간 자면서 학교 다니고 그때 모았던 돈이 제가 일억이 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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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돈을 전부 다 제가 미국의 한 회사에 송금을 하고 장갑으로 바꿔버린 거예요.
음. 음. 야.
근데 그때 장갑을 판매할 때 그냥 그 시장에서 있었던 그 경험이 이거 만들려 그러면은 이 가격보다는 더 하겠다 라는 그런 약간 좋은 프라이스를 받아서 제가 전 재산을 그때 당시에 스물다섯 살인데 미국에 송금을 했고, 그래서 이천십 년 뭐 이럴 때 이제 제가 사업자를 내서 장갑을 판매하기로 마음을 먹었었는데 팔 데가 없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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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꼭 쓰는 사람을 찾아가자.
음.
그게 경찰 군인데 군은 이제 조금 이제 다 뭐 전피용 장갑이든 외출용 장갑이든 정해져 있는 장갑을 쓰니까 할 수가 없었고 처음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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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즘에는 이제 급여를 받잖아요, 병사들이.
음.
그러면서 저희 장갑을 많이 사요. 그리고 캡틴 김상호라고 그 군수보가 있- 있으시거든요.
음. 음. 어.
근데 그분이 또 저희 장갑이 좋다고 이런 회사가 잘 살아야 된다고 한때 저를 찾아왔었어요.
음. 음. 어.
그래서 그분이 그 선한 영향력으로 이거를 마케팅해주고 알려주고 이제 우리 군도 미군처럼 이런 택티컬 글러브를 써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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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이래가지고 그때 당시에 저희가 장갑을 많이 판매했는데 고성의 통일전망대를 갔더니 검문소의 요원들이 다 저희 장갑을 쓰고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원래는 그 미국의 엠사 장갑을 많이 썼는데 우리 장갑을 쓰는 걸 보고 이제 제가 가족들한테도 좀 뿌듯하고 그랬던 적이 있었는데 그렇게 이제 우리는 블루 레이크예요.
어. 음. 음. 음.
팔 데가 없어요.
음.
그게 너무 힘들었었을 때 형님을 만나서 이제 제가 그 민간 시장, 방한 장갑 시장을 우리나라를 거의 석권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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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진짜 그때 돈 많이 벌었어요.
음. 그리고 그때 뭐 잘 소스를 잘 정리를 해줘가지고 그리고 어느 정도 이제 가이드를 잘 정리를 해줘가지고 많이 도움이 됐지. 그게.
음.
그리고 뭐 그런 그 그리고 열의를, 열의를 갖기가 쉽지가 않은데 그런 열의를 가지고 그런 걸 해주니까 그런 절실함에서 그런 좋은 소스가 나왔던 것 같아. 나는 가공만 했을 뿐.
음.
음, 그거는 이제 콘텐츠는 거의 네가 만들었다고 봐야지. 음.
아직도 마케팅이 잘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제 불과 십 년 전부터 지금까지 보면 그 인스타가 한참 뜰 때 광고에 낚시를 당해서 구매를 실패한 경험담들이 되게 많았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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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래서 우리 이제 나라의 소비층들이 굉장히 똑똑해졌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오너들이 이렇게 나서서 자기 회사를 알리고 나라는 사람을 알리고 이런 것들이 진정성이 없으면 실제로는 이제 살아남지 못하는 그런 지금까지 온 것 같고 유통 경기 너무 안 좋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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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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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음. 음, 그치. 음,
그래서 목숨 걸고 사활을 걸고 하는 회사만 살아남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그래. 여기, 여기 보면 책 뒤에 보면은 아, 이게 아니다.
네. 음.
여기서 이제 유명한 마케터 중에 한 명이 한 말이 있는데, 그 뭐라 얘기했냐면은, 우리의 고객은 당신의 아내다라는 얘기를 하거든.
네. 아,
그 말은 뭔 말이냐? 고객이 바보가 아니라는 얘기야.
그렇지.
아내를 생각하는 얘기야. 아내가 뭘 하나 고를 때 이거 이거 꼼꼼히 따지고 저거 따지고 하듯이, 어.
네, 네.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얘기를 하지. 그치?
그렇죠.
어, 너의 고객이 아내라고 생각해라.
네.
그런 내용이 있거든. 어. 근데 넌 뭐 잘하니까 사실 너는 이거 안 읽어도 돼. 이거. <laughs> 어, 뭐 이미 뭐 네가 저기 하면서 다 알고 있는 내용이라 이거는 그냥 네가 읽으면은 거기서 좀 다듬는 정도.
그렇죠.
그러니까 좀 이렇게 표, 표현에 있어서 약간 이제 좀 다듬어지지 않았다면 이걸 보면서 아, 내가 아, 생각하는 게 이거였구나.
그렇지.
이런 걸 바로 알 수 있는 거지.
또 생각의 확장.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다른 회사의 성공 사례를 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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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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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이게 이제 뭐 금액이 너무 싸더라고요. 이 두께가 이만하고 제 내용이 많은데 만 육천 원인데 저는 이 책에 있는 내용을 형님 덕분에 해가지고 그래도 백육십억은 벌지 않았을까.
음. 아, 뭐, 감사하지. 어,
네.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 보면 이제 제가 그래도 땅이 좀 크잖아요.
그렇지. 그래, 이게 땅 크고 지금 얼핏 자산이 내가 얼핏 듣기로는 저기 뭐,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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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자리 정도 되지 않나?
어, 땅이 크고. 아,
세 자리가 저, 어, 세 자리.
네, 다 형님 덕분에.
이게 또 좀 조심스러우니까 세 자리 정도 되, 되지?
네.
어, 그렇지.
그죠, 그죠. 근데 그게 이제 삼십 대 후반에 스물다섯 살에 해가지고 삼십 대 한 이천이십이 년에 여기를 다 했으니까, 이 땅을 샀으니까 이천이십이 년이면은 지금 삼 년 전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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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제 곧 사 년 전이잖아요.
음,
그러면은 제가 지금 마흔이고 마흔한 살 되는 거니까 삼십 대 후반 들었을 때쯤에 그렇게 이제, 근데 그때는 뭐 두 자리이지 않았을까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이게 자산의 가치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그렇게 된 거고.
음, 음, 음. 그, 쉽, 그, 참 쉽지 않아. 나도 이제 나이가 지금 이제 마흔 후반이지, 이제 나도.
네, 진짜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됐지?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너 삼십 대 후반에 만났을걸? 아닌데, 사십 대 초반인가?
그렇죠. 중, 중후반? 아, 중반?
사십 대 초반, 초반. 아니다.
이천십칠 년.
십칠 년이면은 한 구 년, 지금 내가 마흔일곱이니까 삼십 대 후반쯤에 만났지.
구 년 전이니까 사십 대 후반. 삼십 대 후반. 어.
근데 네가 삼십 후반쯤에 이 상황을 시작한 거잖아.
그렇죠. 삼십 대?
어.
아니, 이십 대, 저는 이십 대였죠.
여기 뭐 테니스.
아, 테니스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음. 이 테니스도 이게 지금 이 땅을 지금 이렇게 맨 땅을 이렇게 해가지고 일궈 가지고 건물 짓고, 야, 그 나이에 이런 생각 한다는 게 쉬운 일 아니잖아. 어.
근데 이제 그때도 생각해 보면은 이제 이게 사업할 때 보면은 좋은 파트너나 멘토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음, 음,
근데 우리가 그때 옛날에 우리 잘 생각해 보면 그런 좋은 얘기들 하는 게 그 우리 뭐 화이팅 우리 이효찬, 효찬이랑 해가지고 동네에서 그런 얘기 많이 할 때, 근데 그때 제가 우리가 블루 레이크인 게 이제 제가 문제였잖아요.
음, 음, 음. 아, 효찬이. 음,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음, 음, 음,
블루 오션이 돼야 되는데 이게 블루 오션은 절대 아니고 그 오션에서 사실 살아남을 용기도 없었어.
음, 음, 음. 그렇지. 음, 음, 음,
자신감도 없고 자본도 없고. 그래서 틈새 시장을 공략을 했는데 나만 열심히 하니까 그래도 필요한 사람들이 찾아줘서 장갑회사가 잘은 됐는데 그냥 한 가정 먹고 살기 좀 좋은 정도 윤택하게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여행도 다니고 그 정도에 불과했지만 이게 이제 겨울 특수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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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뭐 소방이나 군대 쪽은 쟁쟁한 경쟁자들이 많고 제가 또 너무 젊었고 그래서 항상 불안했을 때 이게 회사가 잘못되면 민간 시장에서 잘 벌어야 되는데 겨울에만 특수니까 봄, 여름, 가을에 할 수 있는 일을 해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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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계절 특수나.
그렇지. 음.
그래서 이제 근데 또 실패도 하면 안 되고 그러면은 우리 회사 돈을 까먹게 되니까.
음. 음.
그래서 가장 안전하면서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해야 되겠다라는 결론이 그때 우리가 같이 얘기한 거고 그때 장소 대관업이면 어떨까 생각해서 우리가 뭐 그 스튜디오 같은 거 촬영하는 거 그런 것들도 우리 막 생각을 해보고 그랬었었는데 이제 그러다가 제가 테니스를 치니까 이 코로나 때 테니스를 쳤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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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십 년도에 테니스를 치면서 아 그러면 땅을 사서 그럼 안전자산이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까먹는 게 없죠.
음.
우리나라 부동산은 우상향이니까.
음.
그래서 땅을 안전하게 사고 그 다음에 이 논바닥을 덤프 팔백 대를 갖고 들어와서 땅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건물을 이것도 그래도 아파트 한 십 층 높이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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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렇게 짓고 그러면서 지금 이제 실내 테니스장과 루프탑 그리고 야외 정원 카페테리아 그 야외 코트까지 헬스장까지 이렇게 다 만들어 놨는데 이러면서 이제 테니스에 약간 좀 고급화를 제가 어떻게 보면 나름 좀 그 한국 테니스의 좀 고급화를 좀 했다라고 살짝 조금은 자부를 하는데 어, 다 막 창고형 이런 거밖에 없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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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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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좀 그런 것들도 있고 이 테니스도 이런 게 이제 될 수 있다. 근데 그때 당시에도 생각해 보면 건물 위로 짓는 거를 보통 이렇게 옆으로 짓잖아요.
음. 음. 음.
근데 건물 위로 짓는 테니스장을 생각하기가 쉽지가 않았었는데 그때도 형님이 조언해 주셨던 게 잘 생각해봐라.
음. 음.
싱가포르 같은 데는 테니스장이 다 옥상에 있다.
음. 음.
나라 국토가 조그마한 나라에서 수도권 밀집 인구인데 고작 이백 평에서 네 명 하는 운동이다.
음. 음. 음.
이래서 이게 귀족 스포츠다.
음.
지금 우리나라 시 테니스가 잘 돼 있어서 그렇지만 이게 그래서 아무나 못하는 운동이다.
음.
배우는 것도 오래 걸리고 레슨비도 많이 들고.
음. 음.
근데 이제 미리 지금 점유를 해놓으면 괜찮을 것 같다.
음. 음.
그런 조언을 그때 당시 형님이 해주셨고.
음.
그래서 제가 그래, 그러면 장소대관업의 부동산 안전성 그걸 보고 장갑의 가려운 부분을 메꿔야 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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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사실 그 덕분에 제가 이렇게 네, 잘 됐다고 어, 어린 나이에 잘 됐다고 해야죠.
음. 뭐, 음. 다 이제 너의 선택에 의해서 다 온 거니까. 그 선택이 쉽지 않지. 나는 지금 아직 이 나이인데.
아직 뭐
<laughs> 나 아무도 없잖아 지금.
형이 그래도 주택도 있고 뭐 토끼 같은 자식.
토끼 같은 자식 잠이 안 온다 지금. <laughs> 어떻게, 어떻게 키워야 될지.
그래서 이제 저는 그런 생각도 많이 했어요. 우리 이 젊은 구독자분들 또 우리 선, 선배 그 기업인 분들이 어, 저도 회사를 운영하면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흔히 말하는 중소기업이잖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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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중에서도 되게 그냥 소기업이잖아요.
음. 음.
그래서 오너보다 직원이 훌륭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음. 음, 그치.
임금 대비 실력이기 때문에 이 중소기업은 확실히 그런 게 인적 그 보배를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음, 음. 음. 음.
근데 그래서 저도 지금까지 제 감과 그리고 나보다 열심히 하는 사람은 없으니까 우리 회사에.
음. 음, 그치.
그래서 대표가 약간 찍어 누르는 대표가 야 까라면 까, 야 앞에 다 치워 가자 막 약간 이런 나를 따라와 이렇게 왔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어, 그런 생각을 많이 하실 거예요.
음. 음.
다 왜냐면 처음부터 누가 뭐 백억 투자 받아갖고 막 창업을 하는 게 아니니까 그런 것도 위험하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사실 돈 되면 나 혼자 하지 누가 남이랑 해요.
음.
근데 이제 뭐 테크 쪽은 그러겠지만 우리 같은 경우는 유통 쪽은
음.
내가 돈이 어, 부족한 상황에서 이거를 읽어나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근데 가장 절실한 사람은 대표이기 때문에 대표가 나를 따르라고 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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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행히도 그 판단이 지금까지 한 번이 실수가 없었기 때문에 우리 회사가 무너지지 않고 지금까지 왔지만 제가 지금 요즘에 드는 회사의 생각은 저희가 에스케이유가 팔백 가지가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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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재고가 한 삼십억이 넘어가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돼버리니까 무슨 생각이 드냐면 우리 회사에는 나보다 더 훌륭한 인재가 참모가 와서 참모가 대표보다 못나서 참모가 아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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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참모가 오히려 대표보다 나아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있어줘야 이 회사가 더 나아가겠다.
음.
그래서 저는 약간 이제 넥스트 스텝을 밟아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그런 사람을 찾기도 힘들고 그럴 만한 이제 임금을 주기가 이제 우리 중소기업들은 부담스럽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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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예전에도 형님한테 한번 제안 드렸던 적이 있는데 그 다른 회사들의 지금 고문 활동을 많이 하시잖아요.
음. 음. 그렇죠.
몇 개 회사를 뭐 진짜 뭐, 뭐 이렇게 뭐 말씀을 드리지 모르지만 뭐, 뭐 오백만 원, 뭐 삼백만 원, 매달 뭐 사백만 원씩 받으면서 하시는 것도 많잖아요.
음. 그치. 음. 음, 그치. 음.
근데 그런 건 너무 진입장벽이 높고 우리 이게 중소기업들이 좀 살아남을 수 있게 하려면 참모가 연락을 하든 대표가 연락을 하든 연락을 해서 우리 회사의 이 방향성이 이 전문가가 봤을 때 맞는 것인지 안 맞는 것인지를 뭐 하루에 진짜 이십 분이나 삼십 분이나 통화할 수 있게끔 매일 그런 식으로 약간 자문을 해주면 어떻겠냐라는 그런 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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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저는 형을 통해서 성공을 했기 때문에 이 사람에 대한 가치가 있으니까 이 사람한테 전화해서 뭐 어떠한 경험과 이런 거 바탕으로 나의 느낌과 이런 것들을 재검증하는 단계, 그런 단계를 좀 그냥 월에 백만 원 정도 이렇게 해서 구독료를 형님한테 내고 그렇게 형님의 그 노하우와 실력을 가져가면 어떨 것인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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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어. 어. 음. 음.
형님이 그래도 나름 옛날에 법학도 전공하셨고 그리고 뭐 신방과의 시각 디자인 같은 거, 디자인 같은 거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섭렵을 했기 때문에 나보다는 전문가니까 그런 사람을 고정비에 일부 조금의 고정비, 어차피 세금 낼 돈 그런 부분으로 할애하면서 직원의 고용을 특별히 안 하더라도 그냥 마케팅 전문가 뭐 몇백만 원씩 줘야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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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광고비 또 드는 거잖아요.
그치. 음.
그리고 자문, 고문 그런 건 다 큰 회사들이 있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작은 회사들이 그 방향성이 흔들려서 이 고문이나 자문위원이 없어서 중간에 넘어지는 회사들이 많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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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걸로 좀 형님이 활동을 하시면 어떨까?
음. 음.
한 적어도 열 개 정도 회사 정도는 자문할 수 있고 우리 회사도 하고 그런 식으로 좀 하면 우리 같은 중소기업, 소기업도 할 수가 있는데 어, 연매출 그래도 몇십억 정도 되는 회사부터 뭐 아니면 몇 억이어도 순수 마진이 좋은 회사면 그렇게 해가지고 강소기업들 이상은 이렇게 좀 회사 내부에 없어도 할 수 있는 분들을 모으시면 이제 형님도 좋고 회사들도 저비용으로 고급 지식을 쓸 수 있어서 좀 그게 진짜 옛날부터 너무 부탁을 드리고 싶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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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음. 음. 아, 그래? 음.
네. 이제는 저도 회사가 좀 변해야 되거든요.
음. 음.
자, 언제까지 마당 다 나무 심고 뭐하고 다 뛰어다니고 쓰레기 줍고 뭐하고 지금 당연히 맨날 하고 있지만 저라는 또 일- 인건비와 저라는 인- 인력에 대한 파워가 있기 때문에 저도 뭔가를 다른 걸 또 하고 이럴 때 있어서 그런 약간 중요한 결정들을 전문가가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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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부분도 형님이 좀 제가 제안을 좀 드리면 네.
아, 뭐. 아, 나 뭐 좋지. 난 뭐 좋아. 지금 뭐 애도 크고 있고 뭐라도 해야지.
네, 좋죠.
<laughs> 어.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런 그 우리 저를 주변에 아시는 분들, 그리고 형님의 주변에 아시는 분들도 너무 좋은 분들 많고, 그리고 이제 이 불특정 다수의 정말 앞이 막막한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 그 제 선배들이 저한테 했던 얘기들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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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얘기였냐면 제가 이제 종일이잖아요, 안종일.
그렇지.
야, 종일아, 너 장점이 뭔 줄 알아? 뭡니까? 물어봤을 때 너는 스폰지 같다는 거예요.
음. 음. 흡수를 한다고?
다 흡수를 해버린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는 그 흡수가 그리고 또 우리 미국에 있는 회장님이 하신 말씀이 따님한테 그랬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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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레이먼이 너 얘가 뭐 몰라서 부족해서 이 길을 물어, 물어서 보고 가는 것 같냐?
음. 음. 음.
아니다.
음.
얘는 똑똑해서 아는데 그게 맞는지 확인까지 하면서 가는 애다.
음. 음.
그러니 잠깐 서서 확인하는 이런 애들이 성공할 수밖에 없다.
음. 음. 음.
그래야 비용적 손실과 실패를 경험하지 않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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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얘기를 뭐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근데 보통 성공하신 분들 보면 그 옆에 멘토나 좋은 조력자들이 있거든요.
음. 음, 좋지.
네, 그래서 저도 그런 부분에서 좀 형님의 그런 노하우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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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 중 강점이 이제 뭐 전략, 마케팅 전략이라든지 피알 전략, 아니면 또 뭐 커뮤니케이션 전략 이쪽에 내가 좀 강점이 있으니까.
네.
그래. 그래서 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책까지 쓰셨으니 이제 뭐 진짜 축하드리고 이 The Magic of 마케팅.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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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케팅. 음.
제가 일본 회사 진출할 수 있었던 용기도 사실 다 그런 형님의 아이디어나 사실 일본 회사의 매출이 좋지 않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좋지 않아도 그 내가 그 회사를 법인을 내고 확장을 했다, 자회사를 설립한 거잖아요.
음. 음. 음.
한국에서 일본으로.
음.
그런 것에 대한 또 이런 그 자부심, 애국하는 느낌 그런 것들도 사실 있어요.
음. 음. 어, 음. 그치.
잘 안 되지만 그래도
음. 지금 다국적 기업이네. 음.
그렇죠.
<laughs> 음. 음.
네. 덕분에 진짜 성공을 형님이 뭐 이렇게 성공의 기준이 이제 돈으로 보는 건 아니니까 저는 이제 제가 생각하지 않았었던 그 정도 단계까지는 올라오는 데 있어서 우리 강동성 대표님의 그 노고가 굉장히 많았다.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저는 이제
아니 뭐 안 대, 안 대표가 뭐 잘 해가지고 저기 뭐 어떤 어떤 그 가고자 하는 그런 의지가 있으니까 가는 거고, 내가 아무리 제안해도 안 가는 회사들도 좀 있거든. 그런 회사들은 근데 잘 되는 거 없고 <laughs> 아니 저기 어, 어.
그렇죠, 그렇죠. 아, 이거 근데 근데 좀 솔직하게 얘기하시는 것도 좋아요. 네.
썩 잘 되지 않더라고 이게. 이게, 어.
그렇죠, 그렇죠.
물론 이제 내가 다 옳다는 건 아닌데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제안하면은 잘 이렇게 안 되는 경우들이 많더라고.
왜냐면 인간관계도 보면은 뭔가 얘기를 했을 때 항상 불평불만을 하거나 이게 그 검증을 위한 의심이 아니라 그 습관적으로 그 태도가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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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사람들은 그 업무를 할 때도 아마 그럴 거예요. 그러면 보통 그런 사람들 옆에 친구가 없듯이 그런 회사들은 사실 성공하기 쉽지가 않죠. 왜냐하면 받아들여야 됩니다.
음, 음, 음,
받아들여야 되고 특히나 이제 오너 중심의 회사에서 이제는 참모 직원들 중심의 회사로 가려면 직원들도 이제 좀 물어볼 때가 필요하고 직원이 지금 월급 받으시면서 직원하면서 어떻게 처음부터 그 고수의 길을 갈 수가 없는데 그분도 물어봐야 될 때가 필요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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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게 눈치가 많이 보이거든. 내 상사한테 물어보기엔 그리고 내 그 대표님한테 물어보기엔 나의 무능함이 혹시라도 비춰질까봐 그런 것들이 조직 문화에 많기 때문에 이렇게 그 군대도 가면 내가 오늘 힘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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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 자살하고 싶어요.
음. 음.
그러면은 그거를 전화하는 센터가 있잖아요.
음. 음.
그리고 뭐 일반 국민들도 있고 신문고도 있고 그런 것처럼 약간 기업들이 형님을 그렇게 생각을 하고 나의 아이디어를 검증하는 과정 이런 쪽으로 활용을 하면 앞으로 저는 그 직종이 굉장히 뜰 거라고 보는데 그 직종은 저나 형같이 이렇게 어딘가에 살아남아서 이 팩트가 존재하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면 이게 또 소수의 영역이라 그래도 다수의 사람들 도울 수 있잖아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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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네, 너무 좋은 이런 퍼포먼스가 서로 날 것 같고 네.
음. 음.
아, 이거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런 책들이 이제 나와줘서 저는 너무 기뻐요.
음.
왜냐면 형님을 주변에 소개를 많이 우리가 시켜드려도 이분에 대한 검증을 형의 그 수상 내역은 너무 많지만 학벌도 너무 좋으시고 다 좋지만 어떠한 것에 대한 그 그래서 이분이 어디까지 알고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보여줄 수가 없고 다 이게 추상적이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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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런 것들이 지금 여기에 이제 다 또 정리가 돼 있으니까 제가 또 앞으로 좀 더 힘이 날 것 같습니다.
음. 아, 고맙지.
네.
음.
아무튼 뭐 저희 그 형님 덕분에 이 성공한 이 장갑 회사로 성공해서 이 테니스 사업까지 펼치게 된 나중에 여기도 한번 이렇게 쭉 한번 돌려보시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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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야 되겠다.
네. 제가 산 증인이죠.
날씨도 좋고.
네.
음.
뭐 항상 건강하시고 건강 챙기시고 이제 곧 오십을 바라보시니까 예, 눈이 노안이 와가지고 <laughs> 모니터를 많이 쳐다봐서
음. 음. 뭐, 지금 친구 전화 최근에 가장 공감됐단 말이 친구한테 전화했더니 어디 아픈 데는 없냐 이러니까 예전에 한번 얘기했나?
네. 어.
안 아픈 데가 없대. 아, 어디 아픈 데가 없냐가 아니라 안 아픈 데가 없대.
아, 그렇죠.
네.
체육 활동도 또 살벌하게 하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내가 또
음. 그렇더라고. 그럼 아무튼 화이팅!
감사합니다.
아, 화이팅.
네.
응.
자, 형님 날씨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테니스장 들어오죠. 들어오면 이렇게 다 형님이 만들어주신. 네. 날씨도 좋고 지금은 가장 낮에 한가한 시간이라 손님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일로 들어가면 엘리베이터가 있고 이게 이제 사 층까지 올라가요. 그리고 이렇게 테니스 코트가 이렇게 테니스 코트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위로 네 개가 있는 거죠. 뭐 샤워장이랑 그리고 여기 안에가 이제 밖에서 쉬는 카페테리아, 그리고 실내에서 쉴 수 있는 우리 카페 촬영했던 장소. 그리고 이제 여기는 요즘에 조경나무 심고 있거든요. 그 나무 좀 심고 있고, 여기는 이제 잔디 마당. 그리고 여기에 보면 그 용품샵이 있어요.
이렇게 용품샵들이 쭉 있고 라켓까지. 네.
야, 여기 뭐 다 있네.
그렇죠, 다 있죠. 다 있고 이렇게 가시면 요번에 이제 여기 있는 이 마당 요쪽 이제 흙도 좀 더 갈고 해놔가지고 이쪽에 보시면 이제 여기가 이제 테니스장입니다. 야외 테니스장. 야외 테니스장이 이렇게 있고 저기 이제 실내죠, 루프탑까지. 그리고 저희가 이제 국가대표 선수들도 많이 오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또 짐에서 훈련을 합니다. 이렇게 티비 보고 음악 듣고 뭐 테니스 경기도 보고 하면서 이제 아, 오늘 날씨 좋네요. 겨울인데도 춥지도 않고. 네,
이거 빨리 와서 테니스 쳐야 되는데. 야, 이거 그림 잘 나온다.
네, 잘 나오죠.
음,
다 형님 덕분에 이게 제가 처자식 잘 건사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음, 나도.
<laughs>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